나 오승환은 그대 김세연을 아내로 맞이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건강할 때나, 병들 때나, 언제나 그대를 사랑할 것을 가족분들과 지인분들 앞에서 사약합니다. 나 김세련은 and 그대, 그대 오승환을 남편으로 Everything 맞이하여 기쁜 때나 슬픈 때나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도 아끼고 사랑할 것을 cool. 가족들과 지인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And from the moment I 오늘 주인공인 스나미와 세렘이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참 love. 길게 많은 세월을 함께 할 텐데 you, 가다 보면 참 어려운 일도 been been 있고 기쁜 일도 있고 행복한 like. 일 되게 no, 그런 it's 일이 많이 있을 텐데 둘이, 둘이 손잡고 the 꼭 the 서로 눈 맞추면서 한 발씩 양보하면서 혼인 서약의 뜻이 그렇게 서로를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가길 바랍니다. 우리 아들, 우리 저의 며느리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Don't oh, take your hand tonight. We could just slow down tight.